할렐루야. 말씀으로 다시 한 걸음 더 나가기를 결단하며 전심으로 예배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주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최근 독특한 연주의 판소리로 대한민국을 또 이제 전 세계를 사로잡고 있는 대한민국의 퓨전 팝밴드가 하나 있는데요. 혹시 보신 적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날치 밴드라는 그룹인데요. 이분들이에요. 이 밴드는요, 이 끝에 계신 분이 베이스 연주자인데 되게 유명한 음악 감독인데, 유명한 음악 감독과 연주자들, 그리고 네 사람의 판소리, 전통 소리꾼들이 팀을 이뤄서 함께 조선의 힙한 음악을 선보이고 있고, 그렇게 세상에 알리고 있는 그런 독특한 팀입니다. 자, 이 이날치 밴드가 유명하게 된 것은요, 한국관광공사 홍보 영상으로 이분들이 노래를 하고, 그 댄스팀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댄스팀이 또 되게 이상한 막 댄스를 막 쳐요 막 이러면서 그 댄스가 막 사람들에게 보여지면서 <laughs> 보시면 알 거예요. 막 댄스 되게 희한해요 막 이래요. 자, 그러면서 2억 6천만 뷰를 달성했대요. 굉장히 많은 사람이 본 거죠, 전 세계에서. 그래서 대한민국 곳곳에 가서 이것을 촬영하고 노래를 이제 들려주면서 외국인들로 하여금 한국에 가보고 싶게 만드는 그런 영상을 홍보해서 거기서 이제 유명세를 떨치고 있는 팀인데요. 이들의 대표적인 곡 들어보신 분들 계실지 모르겠어요. 바로 이 곡입니다.
봄 내려온다. 봄이 내려온다.
곡만 나와요.
봄이 깊은 골로 한짐생이 내려온다. 그의 머리를 흔들며 양이 축 찢어지고 몸은 얼숭덜숭 꼬리는 잔뜩.
네, 들어보셨죠? 요즘 뭐 수시로 나와요. 방송에서, 라디오에서, 또 거리에서, 뭐 광고에서 많이 나오는데, 이 노래 제목이 범 내려온다라는 곡이에요. 제가 갑자기 이날치 밴드를 이야기하고 범 내려온다라는 곡을 이야기하는 것은 이 밴드나 곡과는 전혀 상관없는 오늘의 주제가 되는 이 복이라는 단어를 묵상하다 보니까 갑자기 이 곡의 제목이 생각이 났어요. 곡명이 떠올랐어요. 왜냐하면 범이 내려온대잖아요. 복을 생각하는데 왜 이 곡명이 떠올랐을까 하니까, 예전에 제가 인천의 차이나타운에 가서 식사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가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그 중국인들은 복에 되게 민감하고 예민하잖아요. 그래서 가게마다 복자로 한자를 이렇게 써붙여놨는데 거꾸로 써붙여놨어요. 복자가 이렇게 거꾸로 붙어 있어요. 이렇게 봐야 복자예요. 근데 여기만 그런가 보니까 다 그래요. 복자가 거꾸로 붙어 있어요. 너무 신기해서 가게 주인께 여쭤봤습니다. 아니, 왜 복자가 거꾸로 붙어 있습니까? 제가 중국말로 물어본 건 아니에요. 이분들이 다 한국말 다 하니까 한국말로 물어봤어요. 왜 복자가 거꾸로 붙어 있습니까? 했더니 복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기 때문에 복을 거꾸로 붙여놔야 복이 내려온다라는 거예요.
되게 일리가 있는 말이에요. 여러분, 복이라는 것은요, 하늘에서 내려주신 거기 때문에 거꾸로 붙여놔야 복이 떨어진다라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보니까 참 그 말이 맞습니다. 복은 하늘에서 내려주는 거예요. 복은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루려고 해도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늘에서 내려주는 것이 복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복 내려온다예요. 복 내려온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에 복이 내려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 지으시고는 생기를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근데 생기를 넣으시고 끝난 것이 아니라 복을 주셨어요. 그 복이 뭐냐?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는 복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사람들은 끊임없이 복을 구하지요. 새해가 되면 어른들을 찾아가서 이렇게 인사를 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자, 그럼 세배를 받으신 어른들께서는요, 자녀들에게 덕담을 주시는데 그 역시도 복된 한 해가 되라, 이런 의미의 말씀들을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만드신 창조물 가운데 복을 구하는 존재는 오직 인간밖에 없어요. 그렇죠? 여러분, 요즘은 반려묘들 많이 키우고 있는데, 키우고 있는 개가 멍멍 짖으면서 복 달라고 구합니까? 또 모르겠어요. 지들끼리 언어 속에 복이라는 단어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멍멍밖에 없어요. 아무리 뭘 구해도 주인이 주는 거 하나에 기뻐하죠. 뭐요? 먹이만 주면 돼요. 먹을 것만 잘 주고 사랑해주면 이 아이들은 좋아해요. 여러분, 그런데 사람은 끊임없이 복을 구합니다. 다른 생물들은요, 복을 구하지도 않을 뿐더러 복이 뭔지 몰라요. 오직 인간만이 복을 구하며 살아가기 때문에 복을 갈급해하고 복받기를 열망합니다. 자, 그렇다면 복받기를 열망하는 저와 여러분이 오늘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그토록 열망하는 복이 어디서부터 어떻게 오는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아까 우리가 영상으로 보았지만 오늘 본문은 드디어 우리가 아기다리 고기다리 또 합니다. 죄송합니다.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신명기 28장이에요. 여러분, 신명기 28장 읽어보셨죠? 읽어보셨죠? 다들? 우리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까지 많이 읽잖아요. 아, 성경을 좀 읽어봐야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신명기 그러고 멈추죠. 자, 신명기까지는 많이들 읽어보셨어요. 근데 신명기 28장에 뭐가 나오냐면 복에 대한 말씀이 나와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신명기 28장을 너무나도 좋아하시요. 성읍에 나가도 복을 받고 들에 나가도 복을 받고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들어와도.
떡광주리가 복을 받고 너의 재물들이 복을 받을 것이다. 복에 대한 이야기가 쭉 나옵니다. 그런데 이 복에 대한 가르침이 끝나면 그 반대에 대한 상황도 가르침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저 좋아하기만 하기엔 좀 안심하기엔 일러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는 본문 말씀을 통해서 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어떻게 어떤 복을 받을 것인지, 그것이 진짜 복을 받는 것인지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자, 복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복종하는 거예요. 여러분, 신명기 28장 복에 대한 가르침이 시작되는 1절에서 모세는 복을 받기 위한 방법, 즉 어떻게에 대해서 이렇게 전달하고 있어요. 읽어볼까요? 시작. 여러분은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 온전히 복종하시오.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주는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부지런히 지키시오. 아멘. <clears throat> 쉽게 풀어보면 이런 이야기입니다. 복받고 싶으면 복종해라. 간단하죠? 복받고 싶으면 복종해라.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복종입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말씀 중에 부모님 말씀 잘 들어라, 선생님 말씀 잘 들어라, 어른들 말씀 잘 들어라, 이것과 같은 맥락이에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것은요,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듣고 실천하는 것, 즉 복종이 그 삶의 베이스에 깔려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이에요. 근데 이 복종이라는 개념은 하나님의 말씀, 즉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세운 언약의 말씀을 잘 듣고 그대로 행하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런데 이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것은 바로 언약이라는 개념 때문입니다. 여러분, 언약이라는 단어는요, 성경 전체에 흐르고 있는 중요한 주제죠. 근데 이 언약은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계약과 비슷하게 생각은 해볼 수 있지만 전혀 다른 차원이에요. 훨씬 비교할 수 없는 차원의 단어라는 거죠. 이 언약이라는 것은. 여러분, 계약은요, 두 사람 사이에 혹은 집단 사이의 합의사항이지만요, 이 언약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그의 백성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관계를 말하는 것으로 하나님이 그 언약 관계를 주도하시고 규정하십니다. 우리 쪽에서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계약이라는 것은 쌍방의 합의를 하잖아요. 합의. 집을 계약을 한다, 자동차를 계약을 한다, 서로 딜을 하잖아요. 딜이라는 게 있어서 집주인이 뭐를 해주십시오, 그럼 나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니면 집값을 좀 빼주십시오, 그럼 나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서로 합의되는 사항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언약이라는 것은 합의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관계를 주도하시고 규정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백성들은 다른 조건이나 계획들을 제시할 수 없어요?
단지 이것을 받아들이느냐 거절하느냐의 선택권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살아가면서 체결하게 되는 수많은 계약들도 매우 중요하게 여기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소홀히 여길 수는 없어요. 우리 삶의 계약들은 깨어지게 되면, 혹시라도 깨어진 일이 생기면 위약금 물고 끝나면 돼요. 근데 하나님과의 언약이 깨어지면 복은 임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토록 갈구하는 복 중에 가장 큰 복이 뭡니까? 여러분, 어떤 복을 받고 싶으세요? 가장 큰 복. 여러분 살면서 나는 이 복을 진짜 받고 싶어. 너 이미 받으셨으니까, 그죠? 구원의 복 아닙니까? 우리는 구원받기 위해 살아가잖아요. 이미 받았으니까 그럼 또 생각해 봅시다. 물질의 복도 받고 싶어요. 건강의 복도 받고 싶어요. 자녀의 복도 받고 싶어요. 좋은 관계의 복도 받고 싶어요. 우린 수많은 복들을 구하지요. 그런데 이 복의 모든 근원이 끊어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은 인간의 신뢰와 복종에서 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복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하나님 말씀에 복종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복받는 길이며 그것이 구원에 이르는 길이에요. 그렇다면 하나님 말씀에 복종하는 이들에게는 어떤 복을 주실까? 여러분, 하나님의 보물이 되게 해주시겠다고요. 하나님께서 보물로 여겨주시겠다. 여러분, 과거에 큰 힘을 자랑했던 나라들이 있어요. 바벨론이나 페르시아, 로마, 몽골, 이 나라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한 시대를 제패했던 굉장히 막강한 나라들이었다라는 거예요. 나라를 확장시켜서 주변국들을 흡수하고 더 크고 강한 강성대국을 만들었던 나라들이에요. 근데 이 나라들은 역사 속으로 사라지거나 축소되었습니다. 영원한 것은 없다는 것을 잘 보여주는 대목이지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하며 크고 강한 나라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 백성이 되는 것은요, 그 누구도 대적할 수도 없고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크고 강한 나라의 국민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말씀에 복종하는 자들에게 그런 복을 주시겠다고 하셔요. 1절 하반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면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을 땅 위에 어떤 민족보다 더 크게 해줄 것이요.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택하신 민족이라는 것 말고는 내세울 것이 없어요. 그렇죠? 성경 어딜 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세울 만한, 자신할 만한 거 없어요. 그냥 하나님이 택하시고 부르셨다, 구원하셨다. 이게 가장 큰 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그 모든 역사들을 만들어내셨지 그들 스스로가 무슨 역사를 만들어냈다거나 그 역사 속에서 내세울 만한 일들을 한 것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땅 위에 어떤 민족보다 크게 해주실 거라고 약속하셨어요. 이 약속의 전제에 바로 복종이라는 개념이 깔려 있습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19장 5절 말씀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이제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백성 중에서 나의 보물이 될 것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개역개정 성경에는요, 너희가 나의 소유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지금 우리가 읽은 이 쉬운 성경에서는 원어보다 더 근접한 번역을 하고 있어요. 나의 보물이 될 것이다 라고 말이죠. 여러분, 이 보물이라는 단어로 번역된 히브리어 원어는요, 세굴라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이 단어의 기본적인 뜻은 개인 재산을 뜻합니다. 개인 재산. 그래서 하나님이 나의 소유가 될 것이다 라고 말한 거예요. 근데 그 개인 재산 가운데 이것을 깊이 생각해보면 더 나아가서 소중하게 간직된 사유재산, 즉 외부로부터 어떤 상해도 받지 않도록 보존된 보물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너희가 나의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내 사유재산이 될 거야. 내가 정말 꽁꽁 싸매고 잘 숨겨놓고 안전하게 보호하고 있는 나의 보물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이와 같은 존재로 여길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 잘 듣고 그대로 행하는 이들에게는 큰 복을 주시는데 모든 백성 중에서 하나님의 보물이 될 것이라는 거예요. 모든 백성 중에 하나님의 보물이 된다는 것은요, 땅 위에 그 어떤 민족보다도 더 큰 민족이 되게 해주시겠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그런 약속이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졌습니다. 크고 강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그 누구 앞에서도 주눅들지 않고 떳떳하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세워주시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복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주님의 부르심 앞에 나와서 겸손한 마음으로 말씀 앞에 자신을 내려놓고 청종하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하나님의 보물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복이 어떤 식으로 주어질까? 뚝 떨어질까요? 하나님은 복받을 환경으로 만들어 주십니다. 바꿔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살면서 제일 열등감을 느끼는 것이 있다면 뭘까요? 제가 이렇게 길지 않은 세월이지만 저의 인생을 이렇게 쭉 돌아보니까요, 가장 나에게 열등감을 주었던 것은 바로 환경이었습니다. 환경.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저희 초등학교 때 원주로 이사 올 때는 저희 아버지께서 원래는 사업을 하시다가 사업을 어렵사리 접고 원주로 정말 가진 것 하나 없이 무일푼으로 와서 원주에서 이제 생활을 하게 되었지요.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어렸을 때는 뭐 하나 사 먹는 것조차 쉽지 않은 일이고 친구들이 흔히 사 먹는 떡볶이조차 먹을 수 없는 그런 환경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열등감이 어디서 오냐면 환경에서 오는 거예요. 내 집안의 환경, 우리 가족의 환경, 내가 살아가고자 하는 이 삶의 환경. 여러분, 아프리카의 수많은 어려운 나라 사람들이 그 열등감이 느끼는 건 뭡니까? 우리 나라에 대한 환경. 열등감이 거기서 오는 거예요. 여러분, 더 좋은 모습, 더 좋은 환경에 대한 열망, 좋은 환경과 다 갖춰진 환경 속에서 살아온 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괴리감을 느끼죠. 그게 가장 큰 열등감의 이유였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 실제로 금수저라 불리는 이들과 서민들의 삶은 출발점부터가 다르죠. 간혹 로또라도 맞아서 비슷한 환경에 서게 됐다가 하더라도 그건 말 그대로 로또예요, 로또. 확률이 거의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의 환경을 완벽하게 바꿔주시겠다고 이야기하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전혀 다른 출발선을 하나님은 갖게 만들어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3절부터 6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요, 여러분의 자녀와 땅의 열매가 복을 받을 것이고 여러분의 짐승의 새끼도 복을 받아 소와 양이 늘어날 것이요, 여러분의 광주리와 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요, 여러분은 들어가거나 나가거나 어디를 가든지 복을 받을 것이요. 아멘. 여러분, 대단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이런 환경을 만들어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거예요. 내가 백날 노력해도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말씀 한마디로 이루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거예요. 어디에 있어도 복을 받고, 자녀들이 복을 받고, 우리가 속한 땅이 복을 받고, 우리에게 속한 모든 것들이 복을 받고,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여러분, 얼마나 행복한 삶입니까? 여러분, 이런 삶의 환경이라면 금수저가 뭐가 부럽겠어요? 하나님은 출발점이 다른 우리의 삶의 환경을 복받을 환경으로 만들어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7절 8절 한번 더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이 적을 이길 수 있게 해주실 것이요, 그들은 한 길로 쳐들어와서 일곱 길로 도망갈 것이요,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복을 주셔서 창고가 가득 차게 해주실 것이고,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모든 땅에 복을 주실 것이요. 아멘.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클래스입니다.
정말 클래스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 복 받을 준비해야 되니까 클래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클래스는 이 정도예요. 우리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하나님 복 받을 환경을 만들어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사람이 자신의 환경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은요, 정말 대단히 아주 대단히 노력해서 선두에 달리고 있는 이들과 비슷하게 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것도 뭐 로또와 같은 어떤 일확천금의 기회밖에 없지만, 뭐 물론 갑자기 뭐 사업이 잘 돼서 아니면 갖고 있던 땅이 갑자기 확 돼서 그럴 수는 있지만, 하나님은 세상 모든 이들이 부러워할 복을 단번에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거예요. 단번에. 여러분, 그렇게 따지면 저와 여러분도 금수저입니다. 영적 금수저. 할렐루야. 적어도 우리가 지금 살아가면서 남들보다 많이 가지지 못했다고 부끄러워하고 주눅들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영적 금수저예요. 오늘 말씀 보십시오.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고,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그 복이 다 제 거예요. 저희 어머니만 아멘 하시네요. 여러분의 것입니다. 그 복이. 복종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복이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이 복받을 환경을 만들어 주시겠다. 여러분, 이러한 복받을 환경이 저와 여러분에게 이미 주어졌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환경 속에서 살아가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아직 그 환경을 아직까지 경험하지 못하고, 아니 아직 느끼지 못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는 줄 알아요. 근데 우리가 알아야 할 하나님의 복은요, 세상 가치관으로 바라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남들보다 뒤처져 있다고, 어려운 삶이 지속된다고 하나님의 복이 임하지 않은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 이미 당신의 백성들의 삶의 환경을 바꾸어 놓으셨어요. 기도할 수 있는 환경으로, 예배할 수 있는 환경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 있는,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환경으로 바꿔 놓으셨고, 그렇게 영적 금수저가 된 우리는 이미 구원의 복을 허락받았습니다. 이제 구원받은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리는 복도 한번 구해보자고요. 할렐루야. 자신감을 가지십시오. 이 땅에서 누리는 복도 구해보자고요. 영적 복 받았으니까. 여러분, 재물의 복, 물질의 복 구하십시오. 건강의 복 구하십시오. 장수의 복 구하십시오. 자녀의 복 구하십시오. 구해야지요. 근데 중요한 것은 구하기 이전에 복종하십시오. 달라고 달라고 달라고만 하기 이전에 내가 먼저 주님의 말씀에 복종하고 그대로 실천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이미 알아서 그대로 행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구할 때 주어지는 겁니다.
그러므로 주시는 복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어진 본문에서 가장 중요한 구절을 우리가 마지막으로 함께 읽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13절 14절인데요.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선포하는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부지런히 지키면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을 꼬리가 아니라 머리가 되게 하실 것이요, 여러분은 바닥이 아니라 꼭대기에 있게 될 것이요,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명령하는 말씀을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 치우쳐 어기지 마시오. 내가 명령한 대로만 하시오. 다른 신들을 따르거나 섬기지 마시오. 아멘. 여러분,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부지런히 지키면, 여러분 전제가 달렸잖아요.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을 부지런히 지키면, 그 말씀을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 치우쳐 여기지 않으면, 여러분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요, 주어진 말씀을 내가 받을 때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생각하고 싶은 대로 그렇게 해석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좌우로 흔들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떨어졌다면 그 말씀, 내게 주어진 말씀이라고 그대로 받으십시오. 하나님이 이 복의 주인공으로 저와 여러분을 세워주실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의 복은 우리를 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주저하다가 놓치지 말고 언제 어디서나 부으시는 복을 받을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복은 이미 내려오고 있습니다.